안녕하세요. 만물아이오티입니다. 오늘은 팔 강에 이어 지적 분할 계획도를 완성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어, 면적에 있어서는 리습을, 면적 리습을 이용을 해서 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우선 이제 완성을 하려면 저번 시간에까지는 도면이 이렇게 나왔죠. 이렇게 나왔어요. 그러면 이 기역 부분을, 니은 부분을 여기다가 이제 면적을 써야 되겠죠. 면적을 써 보겠습니다. 일단 기역에서부터 니은까지 면적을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면적을 넣는 방법은 일단 폴리선을 선택하고 리스트라는 명령어죠. 리스트, 리스트라는 명령을 치면 이렇게 면적이 나온다 그랬죠. 구백십칠 점 칠, 반올림해서 구백십팔로 어, 넣으면 되겠죠. 구백십팔. 그 면적에다 구백십팔을 요거를 복사해서 사용을 할게요. 자, 복사를 해서 이렇게 면적은 평방미터하고 구백십팔 이렇게 넣으면 되겠죠. 요, 요 면적이 구백십팔이에요. 그럼 니은 면적은 얼마인지 한번 볼까요? 리스트라 그랬죠. 리스트 천삼백삼십팔 이렇게 넣으면 되겠죠. 다시 한번 또 요걸 복사를 해서 천삼백삼십팔. 예. 뭐 잠깐 좀 옮길게요. 예. 줄이 안 맞으니까 이렇게, 아, 이렇게 넣으면 되겠죠. 어, 리스트, 리스트 명령입니다. 그렇게 하다 보면 이 필지가 지금 다섯 개 필지면 뭐 문제가 별로 없어요. 그냥 뭐 하면 금방 하잖아. 근데 필지가 많아지면, 필지가 많아지면 그 리스트 치는 것도 일이잖아요.
그 리스트 치는 것도 일이에요. 그것도 뭐 일이 많으니까 LISP이라는 거를 이용해 보겠습니다. LISP. LISP이 뭔가 하면 마, 매크로예요, 매크로. 그러니까 그 선택될 게 되게 많은데, 해야 될 게 되게 많은데, 그거를 미리 명령어를 쭉 이어 놓은 거죠. 그 다른 분들이 이렇게 만드는 것들도 되게 많고, 그것만 이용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이 LISP은 제가 그 여기 설명서에다가 그 링크를 걸어 놓겠습니다. 자, LISP은 어디서 불러올 수 있냐면 도구에, 도구에 여기 이렇게 밑에 내려가시면 Auto LISP이 있어요. 응용 프로그램 로드, 요걸 치시고, 저는 미리 평방메타 아니니까 메다 평방메타, 평방메타니까 요, 요거를 사용하겠습니다. 에이에스에스 천 면적, 요게 면적에 대한 LISP을 쓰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선택을 하고 로드를 불러옵니다. 그럼 요게 보면 로드가 불러왔죠? 요 명령어를 쓰려면 요 앞에 에이에스에스예요. 에이에스에스 요거 기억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요 이 화면에서만 지금 사용을 하려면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사용하시, 닫기를 해서 사용하시면 되고, 항상 AutoCAD가 켜질 때마다 이 LISP을 쓸 수, 쓰려면 여기 목차에다가 추가를 넣어서 선택을 해서 열기를 하면, 열기를 하면 항상 켜질 때마다 요 LISP이 뜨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작하자마자 에이에스에스만 누르면 되겠죠. 네, 그렇게 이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닫고, 불러왔으니까 닫고, LISP은 어떻게 쓰나 하면 에이에스에스 엔터를 칩니다. 그리고 객체를 선택합니다. 디귿을 선택할게요. 디귿을 선택하고, 그 다른 객체는 필요가 없죠, 지금은. 그래서 엔터를 칩니다. 다시. 어, 그 다음에 다시 어, 엔터를 칩니다. 그리고 텍스트 포인트를 넣어달라 그러죠. 여기에 보면 텍스트 포인트 어디다가 텍스트를 넣을 것이냐, 음, 그 찍어주면 됩니다. 찍어주면 되고, 그러면 텍스트 여기에 보시면 텍스트 높이를 지정해 달라 그러죠. 그냥 어, 사로 하겠습니다. 사 찍어주면 이렇게 어, 이렇게 나왔죠. 천삼십팔 평방미터 나왔죠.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에이에스에스 치고 리습을 불러서 여기에 보면 객체 선택을 하라 했죠. 객체 선택을 하시고 하나만 선택하는 거니까 여기서 엔터 누르시고 다시 한번 엔터 누르시고 텍스트 포인트 찍어주시고 그냥 사 포인트니까 사 포인트 그냥 누르시면 됩니다. 아, 이렇게 하면 이렇게 음, 평방미터가 찍히죠. 그 다음에 다시 한번 해볼까요? 에이에스에스 객체 선택하고 엔터, 엔터, 텍스트 포인트 뭐 이렇게 찍어서 사 포인트니까 그냥 엔터. 자, 이제 됐죠. 자, 이제 됐습니다. <clears throat> 그러면 이제 뭐 여기에는 이렇게 뭐 이상한 글자가 나오니까 잘 모르니까 이 디귿을 자, 이동을, 요게 이동 툴이죠. 일로 와야 되겠죠. 일로. 이 글, 글자가 약간 좀 틀리면 포인트만 조금 올려주시면 돼요. 그거는 뭐 조정. 여기는 어, 지금 쓰는 거는 이 점 단위가 필요 없죠. 점 단위가 필요 없죠. 점 단위 지우겠습니다. 그리고 엔터. 약간 이동해 보겠습니다. 약간 이동. 그 이동. 이 그 폰트 크기는 어 그냥 진짜 어 다 하실 줄 아니까 어 그냥 본인이 그냥 바꿔주시면 되겠죠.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갖고 와서 넣고, 자, 이렇게 소유선 자리는 지워주는데 반올림하면 칠이죠.
이거 눌러볼까요? 네. 일칠사육. 네. 그 다음에 미음. 도로는 원래 그 이거보다 작으면 안 되니까 이런 경우에는 도로를 조금 높여주는 게 좋습니다. 네. 이거 선택해서 이동 툴을 누르시고 이동을 눌러서 기준점 선택해서 갖다 넣어주면 되겠죠. 또 수정을 좀 해야 되겠죠. 요건 하나를 더 주겠습니다. 삼공이로. 폰트는 알아서 정해주세요. 자, 이제 면적이 다 나왔죠. 면적이 다 나왔어요. 그러면 이 도로 면적이 삼공이잖아요. 요 도로 면적이. 이 도로 면적이 삼공이에요. 그러면 기역에도 도로 면적을 줘야 되고 니은, 리을, 디귿에도 다 도로 면적을 줘야 되니까 계산 좀 해야 되겠죠. 계산하는 방식은 뭐 복잡하지는 않죠. 여기 하나, 둘, 전체 면적에 요 삼공이를 뺀 거, 하나, 둘, 셋, 넷, 네 개를 합한 게 지금 얼마나 하면 어, 오천사십이죠. 오천사십. 그래서 어떻게 계산을 하면 이 도로 면적은 도로 면적은 계산기를 불러와 볼게요. 요 면적 구백십팔, 구백십팔에 구백십팔, 음, 그 다음에 도로 면적이 전체 도로 면적이 삼공이죠. 여기에 나누기 아까 요 네 개, 하나, 둘, 셋, 네 개의 면적이 네 개의 면적이 오천사십이죠. 오천사십을 하면 되는 거죠. 여기에 오천사십.
그러면 요, 요, 요 필지의 도로에 해당하는 게 여기 보면 오십오죠. 오십오. 오십오 평방미터예요. 오십오 평방미터. 그래서 여기에다가 이 도로 면적은 이건 그냥 복사해서 사용하시면 돼요. 좀 더 크게 볼까요? 여기만 좀 크게 볼게요. 여기다 오십오를 누르면 되는 거죠. 자, 이렇게 계산을 하면 복사를 이용해서 그냥 어, 넣어 볼게요. 이렇게 어차피 여기는 수정을 해야 되니까 여기도 갖다 넣을게요. 그 계산을 하면 이거는 오십오고 요건 팔십이에요. 계산 방식은 똑같습니다. 요거는 육십이. 요거는 면적이 좀 크죠. 백오. 이 칸은 뭐 조정하시면 되겠죠. 그러면 이거하고 이거하고 더한 게 이거죠. 그래서 매매하실 때는 이걸로 계산하시면 되겠죠. 이게 구백칠십삼이고 이게 천사백십팔이고 천백, 천팔백오십오. 이게 좀 크죠. 어. 전체 면적은 오삼사이. 아, 이렇게 해서 요 면적, 기역을 팔 때는 이렇게 뽑아줘서 요 금액을 요, 요, 요 면적으로 팔면 되고, 요 면적으로 하면 되고, 요 또 분할을 하면 이거는 요 면적이고 요 면적이고 요 면적으로 해서 이제 에, 진행을 하시면 되겠고, 이게 에, 전체적인 그 아주 간단한 어, 분할 도면이지만 이렇게 해서 어, 매매를 진행해 보면 되겠습니다. 간단한 분할도지만 유용하게 이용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이게 다 된 거니까 어, 다시 한번 출력을 해 볼게요.
Plot이죠. Plot. 이전 plot이라 그랬죠, 예전에. 네, 이전 plot. 예전에 썼던 걸 그대로 불러오는 거죠. 그 다음에 여기 가장 중요한 윈도우. 에이포 용지 끝에서부터 요 끝까지 지정해 주셔야 된다 그랬죠. 뭐 plot의 중심으로 놓고, 그 다음에 용지 맞춤은 반드시 용지에 에이포 용지로 맞춰야 된다 그랬죠. 그리고 나서 미리 보기를 하면 내가 지정했던 그 여백이 한 개도 없어요. 딱 맞아 떨어지죠. 자, 이렇게 해서 출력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출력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프린트 됐습니다. 프린트 한번 확인해 보고, 자, 여기 보면, 어, 작업 완료가 됐다 그랬죠. 자, 프린트를 보겠습니다.
자, 이제 프린트 됐습니다. 그럼 여기서 어, 이 총 다섯 필지 중에 길이를 재볼 수 있는 거는 여기 육 미터 빼니 없죠. 육 미터가 맞는지 확인 좀 하고, 예, 해보겠습니다. 너무 작아서 안 보이죠? 여기 스케일자가 전번에 설명드렸듯이 여기 육백분의 일로 왜 그러냐면 이게 천이백분의 일이니까 육백분의 일로 곱하기 이를 하면, 어, 길이가 어, 맞는 걸 확인할 수 있겠죠. 이렇게 돌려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길이를 한번 재볼게요. 자, 딱 맞죠? 네, 육 미터. 육 미터가 이렇게 딱 정확하게, 네, 딱 맞습니다. 그리고 분할 면적도 이렇게 기역, 기역, 기역의 면적, 기역의 면적 이렇게 있고, 도로가 얼만큼 되는지, 그 합이 얼마인지 이렇게, 이렇게 해서, 어, 분할을 해서 네 필지, 한, 네 필지를 다 이렇게 분할하는 방법을, 어, 한번 배워봤습니다. 자, 오늘 강의는 여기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